네, 이곳은 어, 동해 추암 무인 인증센터고요. 이게 어, 여기 들어오는 길이 추암 여기 캠핑장에서 거의 뭐 그냥 <laughs> 어, 예, 자전거 탈 수 있는 길은 아니고 밀고 올라와야 되는 길로 구성이 되어져 있어요. 동해 시내에서 자고 여기까지 내려왔는데 지금 한 십 킬로미터 내려왔어요. 지금 아홉 시 정도 되고요. 이천이십이 년 오월 칠일이죠. 오늘이 토요일이고요. 오늘은 바, 바람이, 저 비가 살짝 뿌린다고 해서 하늘이 파랗진 않아요. 그리고 이게 더 근데 자전거 타기에는 어, 편안한 날씨인데요. <laughs> 바람도 살짝 불고. 저게 이제 추암 촛대바인가 봐요. <laughs> 야, 여기서 이제 임원까지 너, 너 내려가서 오늘은 한 칠십 킬로미터, 팔십 킬로미터, 지금 한 십 킬로미터 탔으니까 한 칠십 킬로미터 더, 더 내려가 볼 거예요. 오, 바람이 좀 차다, 차. 어, 근데 여기 캠핑장을 너무 잘 해놨어. 그리고 여기 해변이 너무 깨끗한데요, 여기? 와, 이게 좋아요. 동해 참 이쪽으로는 잘 안 내려오는 편이라서 잘 몰랐는데 군데군데 진짜 비경을 간직하고 있네. 어우, 좋아요. 저 쭉 내려가세요. 어, 임원 지나서 다 마무리하고 또 한번 말씀드릴게요.